봐봐.
하고 예. 나는 이거
세 번째도 안 풀어도 되고, 난 네 번째 풀어야지.
하나 이거 문제.
야, 근데 세 번째 문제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쉬운 거 아니냐?
야, 후각계산이지? 사십구 맞지?
나 네 번째 갈 건데.
나도 네 번째 할게.
잠시만, 내가 한번 계산해.
뭐야?
봐봐, 칠, 이게 나왔는데.
이.
잠깐만. 근데 왜 나는 오천이 나오지?
칠천이백구십일이네.
이거 이거 구하는 거 완전 내 주특기인데.
이상하다. 너희들 잘못 푼 거 아니야?
나는 그대로 적었다고. 나는 그냥 완전 그대로 했다고.
그래. 이 사람은 저는 꽤 적게 달려서 그런가 육백칠십이니까 육백칠십이가 맞는데 육백칠십이라면은 뭐 위에도 야,
민석아, 민석이 뭐하니?
지금 풀고 있어요.
아, 정말요? 자세 좀만 예쁘게 할까?
너 왜 안 야, 왜
민석이 푸는 거 찍어야겠다.
너 얼마나 왔어?
삼일오오야?
촬영.
사 번? 삼일 오라고 썼다고 나는.
야, 왜 삼일오오냐?
야야야, 나 이거 구천이백칠십일인데?
사일오오에서 야, 사일오에서 사일오오에서 구백팔십일을 더 많이 달렸잖아.
그쵸? 또 잘못 나왔네.
네. <gasps> 정말요?
그러면 그 값에서 짱구가 달렸다고 칠천이 나오는데.
어떤 게 잘못 나왔나요? 어, 그러면 시험지 고치세요. 나와서.
어,
야.
노트북으로.
어, 완전 잘못됐어 이거.
에이, 야, 네가 잘못 푼 거네. 에이, 네가 철수는 짱구보다 구백팔십일 미터를 더 달렸다며.
아,
막 짱구에 짱구가 달린 거리의 수 더하기 구, 구백팔십일이 철수에 달린 수지.
어.
근데 너는 다 이거만 무작정 더 했잖아. 그러니까 틀리지.
왜 그럼 구천?
하고 칠 번 안 풀어도 된 뒤에.
뭐 이게 또 문제 잘못된 거지. 한번 봐봐. 첫 번째
이
너도 잘못했어.
사팔이칠.
번하고 칠 번?
어.
첫 번째 사팔이칠.
잠깐.
있지.
에, 답지야?
저, 저 이름 모르는데,
어?
이상해.
어,
잠깐만.
아니 아니 일단
지금 컴퓨터 만지고 계신 분.
아, 하지 마라. 문제를 보자.
야, 근데 왜 우리 아홉 문제만 나왔어?
우리가 이렇게 문제 푸는 수학자들은 어떻게 했을까?
근데 진짜 여러 수를 그렇게 막 많이
잘
어?
더하고 막 그러면은 잘못된
자.
수학 문제 푸는 잘.
게 나올 수도 있는데.
승현아, 뭐가 잘 안 돼요?
너 얼마, 얼마나 안 돼요.
네.
이 번에서.
원인은
왜요?
이거 답지가 이상해요.
이 번에서 얼마나 왔어?
이번 문제.
조금 틀릴 수도 있지.
이 번? 아니 문제 틀렸어.
크게, 크게 말하지 마. 안 풀어도 돼.
아, 근데 문제 맞는데.
네가 풀지 말라며.
음.
아, 얘가 사네.
안 풀어도 돼.
아, 네가 틀린 거네 결국은.
안 풀어도 돼. 우리가 풀었으니까 안 풀어도 돼.
난 오 번 풀게. 다 이거 다 고쳐야지.
오 번?
야, 틀렸어.
또?
삼, 사를 삼으로 썼어.
고마워.
그럼 팔천이백구십일이네.
야, 오 번 잘못된 거 있는데?
아닌데?
뭐? 아직 풀지 마.
구천이지.
진짜 안 들어갈 거잖아.
사천팔백육십칠 빼기 육백, 육백칠십이 해봐.
들어갈 거야?
봐봐라.
그래?
사팔 사, 팔, 봐봐.
들어가야 하고 있어.
너 글자 좀 치우래.
사팔이칠 빼기 육칠이잖아. 육, 칠, 이.
야, 그 천삼십구만 문제 안 들어갈걸?
그러면 이, 칠에서 이를 빼면 오. 그러면 이, 오, 이, 일,
구천삼백팔십일 나온대.
야, 이건 아니지.
사잖아. 사, 일, 오, 오잖아.
야, 진짜 이건 아니지.
봐봐.
야, 야, 받아들.
아이, 이거 십을
구천삼백팔십. 아니, 뭐야.
여기 거기에다 두고
내가 잘못 본 건가?
니가 잘못 본 거야.
거기에다 두고 거기 거기 옆에
사, 일, 오야.
구천삼백팔십일 나오는데?
애 들어갈 수를 구하시라고 적어.
구천백구십일이지. 아, 구천이백구십일이지.
거기 옆에
잠시만.
내 내일 오류가.
야, 나와봐.
이상한 거.
야, 나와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뫼비우스반 이서연입니다.
저는 뫼비우스반 이정현입니다.
저는 뫼비우스반 창의팀 백범준입니다.
저는 뫼비우스반 서기석입니다. 창의팀 프로젝트 연구 보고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연구 주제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창의적인 문제 만들기이고 연구 목적은 창의력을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연구 동기는 수학 문제를 만들어 보는 경험을 하기 위해서 그렇고 연구 기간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연구자는 이서연, 백범준, 서기석, 이정현입니다.
연구과정 일 번 시험지 구성. 일. 문제수는 열 문제이고 이. 난이도는 하, 중, 중상, 상이 있고 삼. 문제 유형은 단답형입니다. 이 번 문제별 목표 일. 소수 개념 알기. 이. 암호 풀기. 삼.
어떻게 제 점수 쓰는 건데?
가구수 구하기. 사. 규칙 찾기.
아니, 지키는 건데?
오. 큰 수 곱하기. 육. 지도 그리기. 이동거리 구하기. 칠. 창의력 사고력 기르기. 팔. 곱셈풀이. 구. 암호 해결.
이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아무 한 문제 어딨어?
아. 암호 문제? 암호를 구하시오. 끝에 자리는 구, 첫째 자리는 일, 두 번째 칸은 십삼의 세 배 빼기 삼십구, 셋째 칸은 야구에서 네모만큼 스트라이크 당하면 아웃, 넷째 칸은 셋째 칸 수 더하기 여섯째 칸, 다섯째 칸은 넷째 칸 빼기 첫째 칸, 첫째 칸, 여섯째 칸은 이, 일곱째 칸은 삼 곱하기 이, 여덟째 칸은 둘째 칸 더하기 셋째 칸, 아홉째 칸은 여덟째 칸 빼기 이. 이 문제의 난이도는 상이고 목표는 암호풀이입니다.
사, 삼인데?
중상이에요. 범준이는 일 년에
삼 이상.
삼억
삼이야.
삼
이상의 돈을 벌었습니다. 삼 년에 버는 돈의 금액은 얼마입니까? 이 문제의 난이도는 중상이고 목표는 곱셈풀이입니다. 찬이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십팔 층까지 있습니다. 일 층마다 오백육십 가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 층이 이사를 간다면 찬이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모두 몇 가구를 가졌습니까? 이 문제의 난이도는 중상이고 목표는 가구의 수 구하기입니다.
이거 이게 중 이게 뭐가 아 맞다 맞다.
두 사각형의 크고 작은 정사각형 더하기 사십오는 몇일까요?
지금 아
이 문제의 난이도는 중상이고 목표는 창의적 사고력입니다.
오 번.
지도를 알맞게 그리시오. 설명. 우리 집에서 남쪽으로 삼 미터 가면 문방구가 있는데 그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백 미터 돌면 슈퍼가 있고 계속 옆으로 육백 미터 가면 버스터미널이 있습니다. 거기서 오, 오른쪽으로 천육백 미터 가면 우리 학교입니다. 더하기 문제입니다. 이, 더하기 문제 이동거리로 구하시오. 이 문제의 난이도는 사이고 목표는 지도 그리기, 이동거리 구하기입니다.
육 번 메비우스 회사에서 물건을 천칠백오십 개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사서 그것의 여섯 배를 더 만들었습니다. 만든 물건은 모두 몇 개입니까? 난이도는 중이고 목표는 큰 수 곱하기입니다. 칠 번 민구가 피자 한 판을 사 먹었습니다. 열 조각으로 잘랐는데 그 중에서 아홉 조각을 먹었다면 모두 몇 점입니까? 몇 점 몇입니까? 난이도는 하이고 목표는 소수의 개념입니다. 우리 학교에는 일곱 개의 교실이 있는데 한 교실에 책상과 의자가 육십이 개씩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육 학년까지 있습니다. 전교의 책상과 의자는 모두 몇 개입니까? 다만 각 반은 모두 같은 육십 개씩이 있습니다. 또 한 학년에는 반이 일곱 개씩 있습니다. 난이도는 상이고 목표는 큰 수 곱하기입니다. 암호를 찾으시오. 첫 번째, 첫 번째 암호는, 첫 번째 단어는 샵 아니면 삼입니다. 두 번째는 영어로 트리오이고, 세 번째는 두 번째 곱하기 네 번째, 네 번째는 영어로 듀오입니다. 난이도는 상이고 목표는 암호 해결입니다. 네모에 들어갈 수를 찾으시오. 이, 아, 찾으시오도 되잖아. 네모에 들어갈 수를 구하시오. 이, 육, 십사, 삼십, 육십이, 백이십육입니다. 백이십육 네모입니다. 난이도는 중이고 목표는 규칙 찾기였습니다.
지금까지 메비우스 팀, 메비우스 창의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메비우스반 김현입니다.
메비우스반 김민성입니다.
메비우스반 홍승현입니다.
음.
프로젝트 연구 보고서입니다. 연구 주제는 다양한 난이도 소재를 만들기이고, 연구 목적은 상상력을 키우기, 키우기 위해서이고, 연구 동기는 수학 문제를 만드는 경험을 만들고, 연구 기간은 십일월 일월부터, 아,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연구자는 김민석, 홍승현, 김현입니다.
시험지 구성은 문제, 문제수 다섯 개이며 문제 난이도는 상 두 개, 중 두 개, 하 한 개이며 문제 유형은 단답형입니다.
문제별 목표는 규칙 능력, 연산 능력, 위치 능력입니다. 이, 그리고 이 문제는 난이도는 상이고 목표는 능력입니다.
이, 이번 문제는 어, 난이도는 중이고 목표는 연산 능력입니다.
삼 번은 규, 규, 규칙 문제이며 규칙 능력을 평가하고 난이도는 중입니다.
뭐지?
그리고 사 번 문제는 위치 능력을 평가하며 난이도는 하하고 바둑돌 문제입니다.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오 번. 음? 이 번, 아, 이 문, 오 번 문제는 난이도는 상이고 목표는 연산 능력입니다. 이로써 발표가 끝났습니다.
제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